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앞으로 함께 잠재적인 프로젝트를 함께 분석해 볼게요. 이제 오래 기다리지 않을게요. 당장 분석합시다. 먼저 분석에 들어가기 위해 프로젝트의 시작 라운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총 300만 50만 FTXF가 판매되었습니다. 총 거의 16% 중 거의 53천 FTXF가 판매되었습니다. 현재 값은 1 FTXF 당 0.7입니다. FTX 펀드는 무엇입니까? FTX 펀드는 블록체인 산업에서 거대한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사명으로 탄생한 FTX 파이낸스 LTD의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따라서 FTX 펀드가 달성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발표된 로드맵을 따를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FTX 파이낸스 LTD는 핀테크 및 금융기술 투자 전문 기업입니다. FTX 파이낸스는 EU, 미국 및 아시아의 투자 펀드, 금융기술 및 글로벌 무역 분야에서 광범위한 경험을 가진 팀에 의해 영국에서 설립되었습니다. FTX 파이낸스는 디지털 부동산 거래소, 분산 거래소, 전자 상거래, 비즈니스 소셜 네트워크 및 국제 결제 게이트웨이 분야를 전문으로 합니다. FTX 파이낸스는 핵심 생태계에 대한 중개 공동 보증인으로서 토큰 FTXF를 발행하고 투자, 국경 간 송금 또는 핀테크와 관련된 기타 영역과 같은 관련 금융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그들의 팀은 시장의 모든 틈새 시장을 이해하는 다년간의 시장 능력을 가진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입니다. FTX 펀드는 최고의 암호화 리소스로 구성된 선별된 디렉토리입니다. 우리는 초보자가 cryptocurrencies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장소로 천천히 사이트를 전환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와 투자자는 훕빗, 바이넌스 체인, 팬케이크스왑, 코인마켓캡 과 같은 시장에서의 위치를 가진 강력한 파트너입니다. 프로젝트의 전자 부분에 대해 동결 및 지분 42%, 예비기금 18.2%, 개발팀 15%, 마케팅 10%, 교환 5%, public sale 3.5%, 엔젤 투자자 및 파트너 3%, 법률 및 자문위원회 1.8%, 커뮤니티 개발 1.5%, 총 토큰 공급은 1억입니다. 토큰 이름은 FTX 스푼드입니다.
토큰 유형은 BEP20입니다. 토큰 기호는 FTXF입니다. 비디오에 대한 프로젝트 소개를 마쳤으므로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제 비디오가 좋다고 생각되면 1개의 좋아요 1개를 구독해주세요. 비디오에서 만나요. 다음 프로젝트에 대해.